네.
되게 움실움실거리는데? 그런 게임이야.
빠르다. 꼬치는 못하는데 과일은 잘하네.
그러니까.
이게 순발력이에요.
아, 이건 좀 크다.
오!
오!
야, 기나 어차피 어차피 야.
아.
<laughs> 나는 크게 먹어.
어차피 난데? 오!
아, 다시 초기화 됐네.
야, 손목 부시라고 있대.
오케이. 네네. 가나? 가나? 노란색 나올 수도 있는데.
아, 이 사람 진짜.
어.
그냥 걔 화나네.
아, 게임 재밌게 하네.
아니, 아니 웃기게 해가지고 못 치겠네.
심리전이야, 심리전.
오.
아저씨, 눈 좀 떼세요.
아니 근데 이, 이거 카드 제대로 안 놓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?
야, 카드가 보이, 보이긴 보여야 되는 거
카드 던지고 이렇게 하는 게 어딨어요?
아니,
아니 이거 잠깐
아니야?
아, 잠깐, 잠깐, 형도, 형도, 형도 이러면서 계속 있어.
타임, 잠깐 타임. 나 이거 인정 못해. 나 이거 인정 못해. 나 이거 인정 못해.
아, 형도 이러고 계속 있잖아.
나 이거 인정 못해.
내가 아까부터 계속 이러고 있었는데 형 계속 이러고 있었잖아.
아니 이 카드를 카드를 안 놓고 던진 다음에 한다니까요?
에이.
이건 아니야.
아, 여, 여기까지 올게요, 여기까지 올게요.